여러분 안녕하세요. 베쿠입니다. 제가 최근에 해외여행을 자주 다녀왔잖아요. 여행 갈 때 제가 캐리어에 꼭 넣어 다니는 제품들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준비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캐리어 좋은 제품이 있어서 이 제품도 같이 소개해드려 보려고 해요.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캐리어는 이십팔 인치고요. 컬러는 화이트, 실버, 다크 그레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실버 제품이고요. 그러면 캐리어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이렇게 자물쇠가 있는 제품을 선호해요. 왜냐면 일본이나 뭐 가까운 아시아는 괜찮아요. 생각보다 괜찮은데 유럽 가면 캐리어 도난도 정말 많고 기차에서 이렇게 잠금장치 풀어서 안에 있는 물건 훔쳐가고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꼭 다이얼이 잘 되어 있는 제품을 사셔야 도난의 우려가 없, 우려가 없습니다. 특히 이 캐리어는 자물쇠 부분이 두 개가 있어서 조금 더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공공공으로 해놨고요. 여기 이렇게 누르면 약간 공공칠 가방 열리는 것 같지 않나요? 우선은 제가 항상 캐리어 잘 싸는 법 말씀드리는 거는 파우치가 많아야 돼요. 근데 파우치가 많다고 해서 꼭 막 그렇게 비싸고 좋은 파우치를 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 여행을 매일 가는 것도 아니고 저는 물론 직업이 승무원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적당한 제품들 다이소에서 사서 몇 년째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던 제품이고 한 삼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원래는 와이셔츠를 넣는 건데 저는 그냥 잠옷도 넣어 다니고 속옷도 넣어 다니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. 편한 게 여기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어서 들고 다니기가 편해요. 위쪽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속옷 넣기가 좋아요. 아래쪽에는 티셔츠나 간단한 잠옷 같은 거 넣기가 괜찮고요. 이것도 한 오 년 된 것 같아요. 오 년 됐는데 뭐 틀어지거나 뭐 찢어지는 거 없이 오랫동안 잘 쓰고 있습니다. 약간 이런 비슷한 종류의 제품들이 이런 파우치인데 이건 제가 오늘 비행 갔다가 그대로 들고 왔어요. 그러니까 잠옷 같은 거 여기 넣어 다닐 수 있거든요. 이게 아마 세트로 팔았을 거예요. 이만한 파우치 뭐 이 정도 크기도 있고 이 정도 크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같이 들어있는 건데 이것도 되게 오랫동안 잘 쓰고 있어요. 이런 파우치는 뭐 캐리어 파우치나 아니면 여행용 파우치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많이 나옵니다. 옷을 그냥 돌돌 말아서 넣어서 들고 가게 되면 이 옷들이 캐리어에서 서로 부딪히면서 많이 구겨지기도 하고 가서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진짜 귀차니즘이 심하지만 옷은 꼭 이렇게 파우치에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. 이렇게 내부 수납이 되게 좋아요. 특히 여기는 살짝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만약에 여행 가셔서 뭐 수영하셨다, 근데 수영복이 덜 말랐다, 이런 거 여기 넣으시면 캐리어에서 많이 새지도 않고 다른 옷이랑 같이 젖지도 않아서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안쪽에는 이렇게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꺼내고 나서 그냥 수건으로 한번 닦아주면 돼요.
그리고 앞쪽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짐을 넣었을 때 어떤 짐이 들어있는지 잘 보이니까 저는 보통 이런 곳에 생리대라든지 아니면 물티슈나 위생용품 같이 바로바로 꺼내야 되는 제품들을 이런 곳에다 넣는 편이에요. 파우치에 옷을 한번 넣어준 후에 덮어서 지퍼를 잠그셔야 조금 더 효율, 효율적으로 공간을 사용할 수 있어요. 너무 깔끔하죠? 그리고 두 번째는 바람막이에요. 저는 여행 갈 때 바람막이 정말 꼭 챙겨갑니다. 여러분 비행기 타시면 비행기 적정 온도가 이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그래서 승무원분들한테 뭐 온도 조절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기도 하고 담요를 받기도 하지만 어, 많은 분들이 비행기에 있기 때문에 저한테 딱 맞는 온도를 찾는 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얇고 가벼운 바람막이를 꺼내서 비행기에서 입고 있으면 훨씬 편하고 따뜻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여행 가서 갑자기 비가 올 때, 그리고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을 때, 그럴 때 바람막이 입으시면 정말 좋습니다. 저는 파타고니아 제품을 구매해서 정말 잘 입고 있고요. 꼭 파타고니아 제품이 아니더라도, 어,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바람막이 그냥 둘둘 말아서 가방에 쏙 넣으면 되니까 꼭 하나 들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바람막이 정말 유용해요. 비 왔을 때 그냥 우산이 없다 할 때 그냥 툭 걸쳐도 되고 가볍고 좋습니다. 저는 그런 파우치 들고 다니는 거의 연장으로 조금 더 세분화해서 들고 다니기도 하는데요. 우선 이 빨간색 파우치는 이것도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. 삼천 원이고 전자기기 관련된 제품들을 들고 다니는 파우치예요. 안에 보시면 충전기들을 넣어놨고요. 뭐 애플워치 충전기, 아이패드 충전기, 그리고 뭐 보조 배터리나 보조 배터리 충전기를 들고 다닙니다. 캐리어에 넣어두면 충전기끼리 엉켜서 조금 선이 꼬이기도 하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 고장이 잘 나니까 꼭 이런 파우치에 깨끗하게 넣어 다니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제품인데 오천 원 정도 주고 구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전화 바꿔 끼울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 일본 가실 때, 유럽 가실 때 요거 사시면 됩니다. 근데 제, 예, 제가 예전에 샀을 때는 이렇게 유에스비를 넣는 곳도 있었는데 최근에 산 제품에는 유에스비를 꽂는 곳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유에스비를 꽂는 게 있는 제품이라면 그걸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충전기도 꽂고 유에스비도 꽂을 수 있거든요. 이게 훨씬 편해요. 아직까지는 고장도 안 났고 저는 일 년 가까이 쓰고 있습니다. 여기 위에 돌리시면 뭐 백십 볼트 나오고 아래 펼치면 이백오십 볼트 나오고 하는 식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들고 다니고, 그리고 이렇게 유에스비인데 팔 핀도 있고 씨 핀도 있고 오 핀도 있는 거, 이런 것도 다이소에서 많이 팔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들고 가시면 그 여기 충전기에 같이 꽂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해요. 이렇게 들고 다니시는 걸 추천합니다. 짐 많이 들고 다니지 마시고 이렇게 세 개 나눠져 있는 걸로 충전하세요. 이렇게 한다고 해서 뭐 충전이 느리거나 하진 않았어요. 전자기기 깔끔하게 들고 다니셔야 되고요.
그리고 다음 여행 필수품, 에어팟 맥스입니다. 정말 저는 에어팟 맥스를 사기 전과 후로 제 삶의 질이 달라졌을 정도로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특히나 이 노이즈 cancelling이 비행기 탔을 때 정말 비행기 소음을 막아줘서 너무 좋더라고요. 사실 비행기 타면 아기가 울기도 하고 특히나 좀 뒷자리면 손님들이 계속 화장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좀 소음이 큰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럴 때는 에어팟 맥스 끼고 있으면 정말 편합니다. 저는 이렇게 스티커로 조금 꾸며주기도 했어요. 이런 제품들은 비행기 타기 전에 바로바로 꺼낼 수 있게 이렇게 앞쪽 수납 공간에 넣어주는 편이에요. 그러면 들고 갔다가 이제 비행기 타기 전에, 짐 소독하기 전에 꺼내서 바로 맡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파우치는 저의 이런 세면용품이나 아니면 화장품 같은 거 들고 다니는 파우치예요. 이것도 메이크업 파우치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비슷한 모양새의 파우치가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화장품은 여기에 다 이렇게 넣어서 들고 다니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브러쉬 많이 들고 다니시잖아요. 브러쉬도 여기서 굴러다니면 펄도 많이 묻고 화장품도 많이 묻어서 파우치가 금방 지저분해져요. 그래서 무인양품에서 이렇게 브러쉬가 쏙 들어가는 파우치를 판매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브러쉬를 넣어 다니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네이버에 브러쉬망이나 브러쉬 가드너 검색하시면 이렇게 끼울 수 있는 것도 팔아서 이렇게 넣는 게 훨씬 위생적이에요. 여행 다니실 때 꼭 이렇게 넣어 다니시고, 그리고 자주 들고 다니는 거는 좀 중요한 거, 이것도 무인양품 약통 케이스인데 여행 가서 체력 많이 떨어졌을 때 꼭 비타민 챙겨 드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는 이렇게 약통을 꼭 들고 다닙니다. 이런 것도 비행기 타기 전에 바로 꺼낼 수 있게 안쪽 수납 공간에 같이 넣어두면 좋아요. 사실 제가 이거 비행할 때 들고 다니는 거라서 막 큰 걸 들고 다니진 않아요. 이렇게 빗도 보시면 이건 더바디샵 제품인데 이렇게 조그만 미니어처 제품들을 주로 들고 다닙니다. 그래서 뭐 일본이나 어디 뭐 태국 같은 데 여행 가시면 이런 작은 제품들이 정말 잘 되어 있어요. 이건 헤어 에센스거든요. 이렇게 조그맣게 파는 거 있으면 구매해 오시면 다음에 여행 가실 때 짐을 훨씬 더 간소화해서 들고 다니실 수가 있어요. 쏙 들어가죠, 모든 짐들이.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파우치입니다. 에코백, 에코백 하나 들고 다니시면 정말 좋아요. 여행 가서 예쁘게 사진 찍고 싶어서 예쁜 가방 들고 다니는데 디자인이 예쁜 거 하나 사놓으시면 제가 평소에 메고 다니는 가방 그리고 이 에코백 같이 매도 막 이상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수납 공간도 넉넉한 편이고요. 이렇게 둘둘 말아서 가방에 하나 쏙 넣어 다닌 다음 물건을 많이 샀다 싶을 때 꺼내서 장바구니처럼 쓰면 좋습니다. 여행 가셨을 때 꼭 에코백 들고 가세요. 왜냐하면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쇼핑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그 짐은 붙이고 나머지 안 들어가는 크기의 짐은 여기에 넣어서 비행기 같이 탈 수도 있으니까 이런 자그마한 에코백 하나 챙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안쪽에 있는 수납 공간에 넣어주면 좋아요.
지갑이에요. 그리고 현금을 많이 들고 다니다 보니 지갑을 들고 다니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은 꼼데가르송 지갑이고요. 이거는 지폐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의 지갑이에요. 어, 돈이다. 헉, 여러분 십 불이 있었어요. 있는지 몰랐는데. 이건 지폐까지 넉넉하게 들어가는 크기고, 이 프라이탁 블레어 제품이죠. 이거는 일본 갔을 때 일본 지폐까지는 반 접었을 때 살짝 조금 나오더라고요. 물론 들어가기는 해요. 이것보다는 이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크기가 크니까. 이거는 진짜 딱 동전 지갑용. 근데 꼭 이런 브랜드 제품이 아니더라도 다이소에 동전 지갑 많이 파니까 하나 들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동전이 생각보다 많이 생겨서 막 주머니 여기에 넣고 저기에 넣고 하다 보면 또 흘리고 다니게 되더라고요. 돈은 소중한 거니까 꼭 동전 지갑에 돈 넣어 다니시길 바랍니다. 꽤나 많은 제품을 넣었는데도 수납에 여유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십팔 인치 캐리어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 안쪽에는 여행 가서 입을 옷이랑 옷을 담은 파우치들을 넣어놓고 여기 이렇게 잠궜고요. 그리고 앞쪽에는 비행기 타기 전에 빨리빨리 꺼내야 하는 짐들을 넣어놓으면 편합니다. 여기는 에어팟 맥스나 영양제 같은 거 넣어놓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아래쪽에는 또 추가로 짐 넣을 공간이 있고요. 소재가 되게 견고해서 뭐 파손이나 부서지는 위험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일본 갔을 때 캐리어가 부서진 적이 있어요, 진짜. 근데 저는 캐리어가 부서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거든요. 왜냐면 그 캐리어도 꽤나 단단한 캐리어였고 일본에서 샀던 캐리어였는데 위탁 수화물로 수화물을 맡기고 이제 호텔 도착해서 보니까 여기 이렇게 금이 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사진을 다 찍어서 청구를 받기는 했는데 제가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죠. 캐리어는 정말 튼튼해야 되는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캐리어 소재가 항공기랑 동일한 소재라고 해요. 그래서 백 퍼센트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라서 굉장히 튼튼합니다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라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캐리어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물론 바퀴도 있지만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여기 캐리어 이렇게 세워지는 거. 특히나 이십팔 인치 정도로 되는 큰 캐리어는 여기 힘이 정말 중요해요. 여기가 약하면 짐을 들고 다닐 때 왔다 갔다 할 때 팔이 정말 아프더라고요. 제가 최근에 산 캐리어가 좀 그런 편이었어요. 짐이 정말 많이 들어가서 보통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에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되, 되거든요. 근데 그 이십오 킬로그램를 오롯이 감당해야 되는 이 부분이 약하면 팔이 너무 아프겠죠. 이 부분이 정말 견고해요. 그래서 끌고 다닐 때 팔이 많이 아프지가 않았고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바퀴 소음이 정말 없어요. 너무 조용하죠? 제가 유럽 갔을 때 들고 갔던 것보다 소음이 훨씬 훨씬 적어요. 그리고 여기 힘이 좋으니까 팔의 피로도 확실하게 덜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디자인도 정말 깔끔하고 저는 여기에 스티커 같은 거 붙이는 거 좋아해서 나중에 슈프림 스티커 가지고 있는 거 붙여보려고요.
그리고 십 년 동안 유상 에이에스가 가능하다고 하기 때문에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, 이번 영상은 제가 여행 갈 때 들고 다니는 제품들, 그리고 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들, 그리고 좋은 캐리어까지 소개하는 영상이었는데요. 영상 찍으니까 저도 빨리 캐리어 들고 여행 가고 싶은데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